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임홍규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경기부터 맛보기 시작하시죠.
12시 지역에 임홍규 overlord 정찰 제대로 가고 있죠.
네. 역시 뭐 지난주에 보여줬던 김택용 선수의 1경기 위용은 와, 역시 저그전의 김택용.
네. 진짜 저그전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라는 경기력을 보여줬죠.
네. 없죠. 네네.
자,
자, 그래서 김택용 선수 입구 쪽으로 일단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probe가 pylon 짓고 자원 채취를 한번 해요.
네. 예측해 주셔야죠. 자꾸 타셔야죠.
일단 임홍규 선수 꺼내 들었습니다.
네. 네.
구드론 잘 안 나오는 build예요.
네. Spawning pool을 이제 갑니다.
네, overlord를 생략한 채 구드론.
네.
자, 일단 종종 나오진 않는 build인데 일단 선택했어요.
자, 이것이 어떻게 또 나비 효과가 될 것인지 김택용 선수는 그냥 pylon 하나 정도만 소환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잠깐만요.
자원이 probe를 뭐 가만있어 봐. 다른
그러니까 생더블. 그죠? 만약에 생더블이면 큰일 났습니다. 완성돼가요. 아, 생더블이에요.
아이고
오, 자, 그리고 overlord를 숨겨서 가고 있죠. 약간은. 자, 김택용 시야 봤어요. 그래도 봤어요. 근데 저글링이 지금 찍혔거든요.
본다고 이게 예, 벌써 찍혔어요.
근데 forge gate가 없습니다.
Probe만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건 임홍규 선수가 진짜 이게 실피드에서 구드론 잘 안 나오기도 하는 build고, 김택용 선수는 그걸 노려서 얘가 overpool이나 좀 노린 거죠.
예.
여러 가지 노렸는데, 아, 이거 보는 순간 정말, 예,
예. 짜증이 그냥 왜 나한테 이러느냐. 자, 그러면
최대한 시간을 벌어야 돼요.
예, 뭐 비비든 뭘 하든 간에 시간을 좀 벌어야 되는 김택용 선수.
네. 그리고 probe가 다 나와야 됩니다. 정말 많은 숫자가 나와야 되고요.
와, 임홍규!
아, 이거는 어느 정도의 전략도 있을 수 있고 약간 도발, 이겼다.
<laughs> 야, 나 내 앞에서? 응?
가위바위보 싸움 졌으면 나가세요, 형.
<laughs> 나가세요.
이거거든요.
야, 진짜 기적같이 막아야 되는데 probe 1.4 나가고 있는 모습의 김택용 선수.
hatchery를 여기다 지어서 약간의 그 저글링 그 움직임에 있어서 좀 약간 자유로운 게 있네요, 확실히.
예. 예. 공간이 나와요. 저글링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애쓰고 있는 일단 scarab 짜고 막고 있는 김택용 선수.
네.
저글링 추가로
오? 오, 자, 그래도 photo cannon 완성되나요? 자,
선방인데요? 선방?
잠깐만. 이거 만약에 막히고, 아, 그래도 cannon.
오오오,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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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HP는 많이 빠져 있고요, 저글링들.
저글링 계속 달려옵니다.
이게 만약에 막히고 hatchery가 취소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면은 정말 바람이 부는 건데, 이게 약간 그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자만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플레이가 될 수도 있어요.
자. <laughs> 자!
자,
김택용 선수 잘 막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저글링 두 마리 추가되고요. 너무 아프긴 하죠, 근데 확실히.
아프죠, 아프죠. 근데 집이 두 채라서.
아, 임홍규.
경기 시간 3분 42초. 캐논은 워프되지 않습니다.
야, 이거 hatchery 여기서 저글링, 야, <laughs> GG.
GG! <laughs>
이럴 수가. 큰일 났는데요, 오늘 토스 또 큰일 났다.
종체는 그래서 예측하시면 안 된다 그런 거예요. 저희가 와 역시 저그전만큼은. 근데 이거 뭐 가위바위보 하면서 뭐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는 가위바위보 싸움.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로 단순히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진 거죠, 이건.
테란 팀으로 넘어갑니다. 유영진, 이재호, 김지성 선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이라면 누가 나올 것 같습니까? 확인해보죠. <laughs> 이재호.
어우, 리제호 가보시죠.
자, 준비 끝났습니다. 오늘 두 번째 경기 임홍규 선수와 이재호 선수의 경기를 폴리포이드에서 역시 맛보시겠습니다.
그렇죠. 1시 진영의 이재호 선수, 그리고 5시 진영의 임홍규 선수. 일단 자리가 기분이 좋은 자리입니다. 저거가 오른쪽 자리에다가 이제 뮤탈리스크 동선으로 봤을 때 테란의 앞마당을 좀 괴롭히기 좋은 그런 위치에
예. 그러니까 즉 이런 것만 봐도 임홍규 선수가 오늘 조금 스타신이 나에게
네. 되는 날. 약간 뭔가 좀 다 따라주는 날. 이게 예.
예, 그런 예, 말씀하시죠.
말씀하세요.
그런가 하면 이재호 선수도 그래 북쪽이다.
<laughs> 그 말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북재호다. 큰일 났죠.
<laughs> 뭐가 큰일이야.
자, barrack 더블. 저그전에 정말 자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barrack 더블.
예.
모든 걸 맞춰 가겠다. 그런 플레이로 시작하고요.
예. 자, 현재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벤트 안 하나요 사장님? 이벤트, 이벤트 그랬는데 별풍선 150개, 순회닭꼬치 상품권 2만원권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hatchery 가져가고 있는 임홍규 선수.
<clears throat> 네, 12드론 앞마당이고요. SCV와 overlord는 서로 못 봤습니다.
네. 이번 시즌 KCM 종족체전 all kill 나온 적 있나요? <laughs> 따끈따끈하게 지난주에 나왔습니다.
네. 저번 주 바로.
시작하자마자. <laughs> 근데 그것도 유영진 선수가 all kill로, 선봉 all kill로.
그것도 선봉.
네. 5명을 잡았던.
아니 이게 왜냐면 이게 프로게이머 현역신 때는 4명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5명이야. 6명, 5명을 잡아야 all kill이기 때문에.
쟁쟁했죠.
와, 근데 이게 all kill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
네.
진짜 이영호 선수도 사실 힘든 거예요. 근데 정말 진짜 대단한 겁니다. 리스펙하고요.
예, 그리고 뭐 프로가 일반인이라고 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 다 프로들끼리 하는데.
그것도 종최 라인업 선수들.
네, 맞습니다.
왜냐면 이 선수들이 요새 잘하는 그냥 333이라고 보시면 되는, 단순하게 표현하면 그런 선수들이거든요.
네. 자, 일단은 드론이 와서 괴롭혀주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임홍규 선수 3회 처리.
네.
자, 그리고 테란은 12 12서치 15 command.
네, 수린양이님께서 또 순애닭꼬치 2만원 주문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고요.
그리고 예, 매니저의 또 안내에 따라서 꼭 어디에서 순애닭꼬치 상품권을 받을지 2만원권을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자, 예.
근데 너무 편한 게 여기 그 아꼬빙 형수님 계시잖아요.
예, 예, 예.
매니저님이 쪽지를 알아서 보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정말 너무 편한.
어디를 받으실래요? 선물해도 되고 진목이도 좋아해요.
그러니까 너무 저 어머니한테 보내드렸잖아요.
아하.
예전에 그 카스테라도 그러고 여러 번 보내드렸거든요.
예.
항상 좋아하세요. 뒷고기도 그렇고.
선물 줘서 욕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아들 맛있게 잘 먹었어. 효도하세요.
예.
예.
자, 여러 방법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일단 two barrack까지. 그리고 저그는 요새 잘 나오지 않는 3hatchery build 선택했어요.
예.
자, 마린 압박 하나 빼고요.
요런 상황
이제 SCV 스위치. 피가 좀 달아있는 SCV를 빼주고
빼주고 건강한 순애닭꼬치처럼 건강한 SB가 갑니다.
<clears throat> 건강한, 네, 이거는 미네랄 찍은 거 같죠? 이거 통과하면은 찍은 거 같죠? 찍었어요.
예, 바로
네, 통과해서 배경 소리가 조금 크나요? 조금 그럼 한번 줄여드려 볼게요.
네, 다른 분들도 의견을 주십시오.
네, 살짝 줄여드려 보고, 이거는 뭐 사실 그 게임에서는 별로 상관이 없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모니터링 해가지고 저희가 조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불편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을 해주십시오.
네, 그렇죠, 그렇죠.
지난주에 보니까 게임 사운드가 좀 내종치 같은 경우는 적었던데 말씀해 주십시오. 또 괜찮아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조금 작으면 키워달라 이렇게 뭐 의견을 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진짜로 바로바로 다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줄이면 또 키워달라 그러고 키우면 줄여달라 그러고.
그건 맞지. <laughs> 일단은 저그는 3hatchery, 그리고 테란은 two barrack 엠베아카.
예, 엔베부터.
엠베, 오, 이거 약간은 틀었죠?
예,
two barrack 보통 아카데미를 먼저 가는데 약간은 틀어서
엔베부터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심시티까지 굉장히 안전하게 플레이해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예요.
예. 아, 이재호 선수가 안전하게 했을 때 잘 안 지는데.
아, 이 선수는 진짜 무난하게 갔을 때 너무 세요.
네.
정말로 너무 세, 너무 센 선수 중에 정말 한 명이죠. 자, SCV,
다시 한번 저글링 숫자 같은 거 파악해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
네, 커트. 자, overlord로 계속해서 보고 있고요. 벙커까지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글링을 굳이 많이 찍지 않는 임홍규 선수의 영리한 플레이가 지금 계속 이루어지고 있죠.
예. 못된복어님 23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왕이면 150개 쏘시고 순애닭꼬치 상품권 받으세요. 아, 집 주위에 없으실 수도 있겠다.
네, 그쵸, 그쵸. 뭐 근데 선물을 할 수도 있고, 좋아하는 BJ에게 뭐 대신, 예, 선물을 해줄 수도 있고요.
선물할 수도 있죠. 네.
저희 방 사람들 보고 계시죠.
예, 임진묵 BJ를 좋아해 주십시오.
네, 자, spire와 hydralisk den이 조금 빨리 올라가고 있거든요.
스파이어. 예.
요거는 조금 일단 lurker를 조금 빨리 확보를 하겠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자, 이거 만약에 자원이 200, 200이 주는 걸 좀 봐야 돼요.
네.
자, 히드 완성됐습니다. 하지만 자원은 안 줄고 있어요.
미네랄 줄고, 예, 그렇습니다.
이건 overlord 같아요.
예, 예, 예. 가스나 이런 것들이 확 줄지 않았습니다.
네.
자, mutalisk 찍었고요.
자, 이제 경기가 시작이 되겠네요. 본격적인 티키타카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hatchery 7시 지역이 펴고 있는 임홍규 선수.
네. 자, 일단 이재호 선수가 스캔을 통해서 spire까지만 확인을 지금 해줬거든요.
예.
근데 hydralisk den은 못 봤습니다. 자, 그러고 저글링 갔다가 딱 6만 찍었어요. 딱 6ling.
그 정도만.
네.
아직 저글링도 줄어들지 않았고, 자, 한번, 오, 야, 임홍규 용감해요.
오, 자, 임홍규. 이건 진짜 용감이죠, 말 그대로.
네.
자, 그리고 앞마당 드론 숫자가 꽤 많죠.
네.
저글링을 조금만 생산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엠베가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bionic 병력도 공일업이 일찌감치 맞춰질 거고요.
그렇죠. two barrack 엠베였기 때문에 조금 늦긴 하지만 mutalisk 그 짤짤이라고 하죠.
네. 네.
한두 번 공격을 견뎌내면 그 다음에 공업이 됩니다.
자, 스캔이 한번 뿌려집니다.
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신경전, 센터 인근에서 신경전이, 눈치작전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스캔 앞마당에 뿌려졌었고요.
예.
자, 저거의 mutalisk 8마리, 9마리까지. 앞마당 터렛 3개, barracks 쪽 없고 본진 쪽 2개.
자, 지금은 이제 게임 연출, observing을 임진묵 해설이 해설도 하고 observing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프로의 observing이기 때문에 조금 정신없고 멀미날 수도 있습니다.
네, 최대한 천천히 해드릴게요. 어우, 야, 이런 거 실수 한번 하면 게임이 급격하게 기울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해야 돼요.
저! 네.
그리고 정말 그 온몸에 신경을 딱 곤두세우고 있어야 돼요. 마린 쪽도 뮤탈 쪽도.
그렇죠. 까딱 딴 데 보고 있다가 어디 갔지?
그렇죠. 자, 그리고 예, 두 번째 그룹이 또 나와요.
덩어리 커집니다. 예.
이거 굉장히 까다로워요, 지금 저그 입장에서. 이 그룹을 가자니 이 그룹이 문제가 되고, 이 그룹을 가자니 요 그룹이 멀티를 파괴하러 가고.
이재호 진짜.
예. 자, 일단은 뒷그룹부터 조금 견제를 하려고 하고 있죠.
예. 근데 이미 7시 쪽으로, 아이고, 에그 센스.
오! 야,
에그 센스.
이게 hydralisk den 좀 빨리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죠.
예.
임홍규 선수만의 굉장히 특유의 안정적인 이런 lurker egg.
저글링 좀 부으면서, 예.
No, marine 딱 짤짤이. 마린 뭐라 해야 돼? 짤짤이 짤짤이 해야 돼.
예, 좀 끊어먹기 괜찮습니다.
끊어먹기.
예.
마린 끊어먹기.
자, 공일업이 완성이, Overlord 하나 잡아주고.
오! 자, 우리 트러블 났죠?
오!
야, 근데 이 사이로 지금 mutalisk 한 마리도 안 죽었어요.
예, 사이로 빠져나가요.
한 마리도. 자, 그러면서 다 합쳐가지고 이번엔 정면 쪽.
또 병력 내려옵니다. 덩어리 겁나 커졌어요.
자, 이쪽 그룹을 조금 커트.
자, 저글링 소수 뮤탈리스크.
아니, 임홍규 선수가 너무 잘해요.
위치가 좋네요.
아, 너무 잘해요.
자, 굉장한 압박감을 느낄 만도 했는데.
이게 여차하면은 여기서 무너지는 저그 유저들이 대다수입니다. 이게 저그 손스타 하시는 분도 알 거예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힘들고 이재호의 압박이잖아요.
예.
굉장히 견디기가 힘든 부분인데 지금 mutalisk 한 마리 죽고 저글링 어느 정도 소모해주면 시간도 잘 벌었고, 그러면서 안정적으로 하이브까지 완성이 돼서 defiler만도 이제 올라가고요.
예. 7시도 지키고 앞마당도 지키고 다 지켰어요.
<clears throat> 다 지켰어요. 대신에 이제 조금 안 좋은 점은 저그도 역시 마찬가지로 sunken colony와 이제 lurker업을 빨리 하다 보니까 스타팅 포인트에 드론은 좀 가난해요.
예.
하지만 선엔베 상대로 3가스 지켜낸 건 이거는 정말로 굉장히 그 희망적인 부분이고요.
자,
중요한 건 mutalisk 유지가 잘 돼 있다는 거.
이재호, 눈치 역시 이재호 선수도 이렇다 할 피해를 못 주고
진짜 감각이 그게 달아있는 상태예요 지금.
둘 다, 네, 둘 다. 네네네.
이런 거 진짜 캐치하기 힘들거든요. 이렇게 반응하는 거. 왜냐면 이 주병력이 세 부대잖아요. 1, 2, 3 컨트롤하면서 생산 건물 따로 요 병력 따로 묶은 거예요. 또 이게 좀 힘들어요 되게.
예. 자, 어쨌든 간 두 선수 모두 다 아까 말씀하신 촉각을 곤두세우고 큰 피해를, 이렇다 할 피해를 보지 않았고 오버를 살렸고.
그렇죠. 자, mutalisk로는 이제 요걸로는 정찰 그리고 견제와 더불어 vessel 타이밍 혹은 선 dropship인지 선 vessel인지 이런 것도 좀 확인차 드리고 있고요.
예. 체크.
예.
아, 두 선수 모두 다 잠시도 쉬지 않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커널까지 뚫어주고 있는 임홍규 선수.
네. 자, mutalisk. 자, 일단은요, 임홍규 선수가 가장 좋아하고 잘하는 게임 밑그림이 그려졌어요.
예. 예.
이게 이 상황에서 이재호 선수의 그 뭔가 그 힘, 파괴력은 정말로 그 약간 타이추종을 불허하죠. 저그전에서.
그렇죠?
요런 이제 장기전에 이재호란 말도 있잖아요.
예.
근데 임홍규 선수 역시 마찬가지로 요런 운영에 진짜 거의 뭐 원탑이에요, 거의.
운영에. 그렇죠.
예, 저그 중에 거의 탑급을 달리는 그런 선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경기가 굉장히 재밌어질 거고요.
자, 일단 vessel 나와 있는 상태에서 엠베가 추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재호 선수.
자, 그러면서 이제 슬슬 임홍규 선수는 dropship 방어 다 해주고 있죠.
Defiler도 나왔고.
예, dropship 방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
임홍규 선수가 dropship을 가장 잘 막는다, 이런 말까지 했거든요.
자, 스캔이 뿌려졌는데 구석구석에 scourge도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재호 선수 역시 시야가 굉장히 좋죠. 지금 마린 그리고 멀티 뭐 경로마다 전부 다 이제 그 시야 확보를 해주면서 이런 언덕 overlord 잡아주는 플레이까지.
예. 아, 둘 다 지금 박빙이에요, 박빙.
네. 그러니까 요 폴리포에 대해서 그 테란이 저그가 테란한테 좀 좋은 점은 요 언덕 있죠.
예.
요 언덕, 요 언덕, 센터에 요 네 언덕이 있어요. 요 언덕에 overlord를 다 올려놓으면은 테란의 움직임을 웬만하면 다 체크가 됩니다.
예.
checking이 돼서 그런 점이 좋은 건데 지금 시야 다 없앴죠. 지금 보시면은 이게 되게 진짜 꼼꼼한 플레이거든요.
야. 자, lurker 다수가 다시 올라오는 것을, 아, defiler까지 어느 넘어가지고 dark swarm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진짜로 저도 게이머지만 이게 진짜 거의 최상급 경기력이에요.
맞아요.
정말 진짜 최상 중에 최상급.
느껴집니다.
업그레이드도 2업 바로 찍어줬고요. 이재호 선수는 상대가 그 defiler zergling 이제 뭐 lurker 이런 걸로 이제 공격적인 모션이 없잖아요. 그리고 수비적으로 한다라는 걸 알자마자 한 판단, 바로 더블 command
센터 인근과 12시 쪽의 command center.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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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러시 올 의도가 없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압박 후 더블 멀티.
네. 네. 스토크 도마칼님 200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순회 닭꼬치 2만원권 상품권 해당되셨습니다.
네.
자, 일단 그러면서 임홍규도 그래 한번 해보자.
네. 그렇죠. 임홍규 선수도 자신이 잘하는, 자신이 가장 자신 있어하는 장기인 운영에 지금 돌입했습니다.
예. 예. 경기 시간 12분 경과되는데,
그죠. 저그가 너무 좋은데 dropship 아니면 테란 힘드네. 그 게임 다 잘 보시니까 이제 다 아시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이재호 선수가 이제 vessel과 이제 이런 걸로 빈틈을, 없는 틈을 억지로 만들어내야죠.
와, <laughs> 귀신같이 또 scourge가 어디선가 나타나서 그래?
Scourge. 그죠.
나 defiler 잡으면 나도 vessel 하나 떨굴래.
그렇죠. 맞고만 있진 않겠다. 그러면서 이재호 선수는 vessel 계속 잘 모아주고 있고요.
그렇죠. 모으고 있고.
dropship 한 대도 안 쓰고 이재호 선수도 역시 운영에 자신 있다 보니까 vessel로 mana 소모 계속 해주면서 장기전 가서 이겨줄게 홍구야.
그렇죠.
자, 요마인드거든요.
아, 이거 명경기 한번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좀.
네, 이미 여기까지도 굉장히 눈이 정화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자, 이렇다 할 대규모 교전은 없었습니다만.
요런 게 너무 좋아요.
시야.
팩토리 같은 걸 여기다 와주면 지금 mutalisk가 좀 거의 없는 그 상황이었잖아요.
네.
요거밖에. 그러니까 요런 거가 있으면은 scourge가 나오면 랠리 포인트를 또 다 변경을 해줘야 되고, scourge attack 해놓으면 요거에 박잖아요.
네. 방금.
예.
예.
요런 거.
그러면서 오, 좌측에서.
오! 네, 이쪽에서 잘 잡았어요.
예, 그러니까 뭔가 하면은 나도 잡아요.
네. 자, lurker 겹쳐서 어느 정도 burrow를 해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lurker 한 마리.
다시, 예. 자, 계속해서 좀 뭔가 조금 더 공격적인 액션을 보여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 그러면서 11시까지 대기 중.
공사를 해놓는 거죠.
예.
지금 인구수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자, 그러면서 battlecruiser에 3스타 포트까지 이재호 선수. 이재호 선수도 정말로 단단한 운영이죠. 멀티마다 벙커 다 건설해주면서 단단한 운영.
자, 이거 재밌어지겠는데요. 배틀을 뽑기 시작할 겁니다. 이재호 선수가.
네, 임홍규 선수 사가스 채취 중이고요. 근데 plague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Plague. 그 업그레이드는 저그가 조금 많이 딸려요 지금.
예.
어쩔 수 없죠. fast hive를 갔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11시까지 체크를 해주고 있는데 수비가 다 돼 있어요.
12시도 체크를 해주고 있는데, 자, 이재호 선수의 확장 상황을 확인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입니다.
정말 피지컬 싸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defiler와 함께,
자, 근데 이거 지금 mana up이 안 돼 있어서 plague를 못 뿌렸어요.
예. 그냥 dark swarm만 치고 한 걸음 뒤로 물러서 있는 이재호 선수의 bionic 병력. 덩어리가 참 큽니다.
덩어리가 크죠?
180까지 뚫려있는, 185까지 뚫려있는 인구수.
네. 적어도 근데 이 정도 인구수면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테란이 너무 까다롭게 잘해주고 있는 게 멀티가 너무 잘 먹고 있어가지고 이제 battlecruiser 3대씩 뜨면 까다롭거든요.
네. 예. 유지비 충분히 나와요.
그렇죠? 자, 임홍규도 그래서 네, 주병력이 이제 좌측 쪽에 좀 약간 쏠려 있으니까 갑니다.
판단? 결단?
견제 느낌이죠, 요거는.
자, vessel이 따라붙기 시작하고 있는데 다수의 저글링과 mutalisk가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서 또 왼쪽으로. 야, 이런 거 너무 좋아. 멀티태스킹 계속 걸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자, 이재호도 반응하고요.
자, 뮤탈과 함께 저글링
그리고 막을만 하죠. 언덕 marine up도 잘 돼 있기 때문에.
2업입니다. 02 방위업이 되어 있는 bionic 병력. 야, 뭔가 위치 싸움이 아주 일품인데요.
네네네.
두 선수 모두 다 12시를 오히려 건드리고 있는 임홍규 선수입니다.
자, stim 벙커까지.
12시, 12시.
하지만 저글링이 안할 업그레이드 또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좀 셉니다, 저글링이.
네. 자, 그리고 충원 병력이 더 온 것 같고요. 아, 중간 길목을 지킵니까? 빨간 점이 있습니다.
네, 저글링들.
여기 저글링
추가 병력 stim 먹고 달려오죠.
달려옵니다. 자, 12시를 한번 살짝 마비를 시키고 있는 임홍규 선수 bionic 병력 올라오는 거를 저글링 여기까지만 하고 빠집니다.
네.
무리하지 않는 임홍규 선수. 그러면서
그러면서 6시 병력 제거.
01방삼업 그리고 임홍규 선수도 9시 쪽에 또 확장을 준비.
네. 요거는 약간의 몰래 멀티예요.
그래요.
테란이 체크를 못했을 경우에 굉장한 화가 될 수 있는 그런 몰래 멀티.
네.
canal이 뚫리면은 지킬만 해지거든요.
야, 16분 동안 긴장감이 쩝니다. 한마디로.
네, 이게 지금 진짜 최상급 경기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그 완전 하이 클래스잖아요.
예.
그래서 실수 한번 조금 어느 정도 삐끗하면은 큰일 나요, 바로.
자, 이제 울트라를 갖추고 bionic 병력을 향해 달려들기 시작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
너무 너무 좋았죠, 테란 지금.
예. 하지만 vessel을 또 지켰습니다. 거기에, 예.
저거는 좀 plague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예.
지금까지는. 자, 그러면서 이제 배틀이 나올 때가 됐죠. 그리고 armory, 요거는 battlecruiser 01업 같아요.
Armory.
예, battlecruiser 공중군 01업 인 것 같아요.
예. 또 dropship이, 오, 이게 임진묵 해설이 놓칠 정도의 동해번쩍 서해번쩍 신출귀몰하는 이재호 선수.
아, dropship을 썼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자, 지금 두 개가 깨졌는데 위치로 봐서는 spire 하나랑 spawning pool이네요.
예.
Spire spawning pool 깨졌습니다, 지금.
자, 기습을 한번 펼쳐봤던 이재호 선수.
네, 그러면서 6시 또 멀티 파괴됐고요. 정신 없어요, 지금 양 선수 다. 그리고 9시 몰래 멀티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리고 battlecruiser가 슬슬 나옵니다.
네. 떴습니다. 뭔가 이제는 또 집중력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적어도 그리고 어떻게든 방위업 됐고, 야, 이거 알았나요?
아, 귀신같이 또, 네, 펴져라.
일부러 약간 기다렸을 수도 있잖아요. 네.
자, 일단 들켰다는 걸 압니다, 임홍규 선수도.
그렇죠. 자, 그리고 저글링 계속해서 여기 canal이 좀 뚫려야 될 것 같아요. Canal.
자, 수비를 하기 위해서는 뚫려야죠. 자, 그래서 12시 다시 한번 간 보고 있는 임홍규 선수.
네. 테란 3위업, 저그는 방 4업, 방 2업이죠.
3역. 자, 주병력 여기저기. 그러니까 지금 파란 점들이 막 뿌려져 있어요.
네. 근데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북재호가, 자, 일단 요거까지 보고 말씀드릴게요.
아, vessel이 너무 많다.
자, 요거 지우개죠?
Vessel이 너무 많은데요. 지웁니다. 이재호 선수가 바로
자, 그러면서 9시까지. 야, burrow up한 것도 대박이네요, 진짜.
동시 타격.
예, 멀티태스킹이 또 다 막아내요, 임홍규는.
예.
이게 임홍규거든요. 이게 임홍규의 트레이드마크고 모든 곳에서 이루어지는 전투에 다 반응을 하는 피지컬. 약간 절대적인 피지컬이 장점인, 그러면서 이게 주 무기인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한테 뭐 걸면은 잘 안 통해요.
그렇죠. 이재호 선수가 자극을 주는데 다 반응을 보입니다.
네.
자, 여기 다시 한번 와 있는 Vessel.
자, 그 spire가 그래도 깨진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공중군에 뭔가 좀 위협이 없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이재호 선수도 이득을 좀 봐주고 있는데, 자, battlecruiser의 활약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01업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01업 돌렸네요.
공일업, 예, 공일업. 이게 왜냐면 요새 저그들이 방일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요 방일업 있죠.
Armory.
scourge가 한 방이에요, 이러면.
예.
원래 방일업 때문에 scourge가 한 방이 아닌데 한 방이면 오다가 굉장히 많이 죽고 시작하기 때문에 이게 효율이 좀 나고요.
그리고 Armory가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9시 쪽으로 방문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진짜 와, 어지간한 선수라면 정신줄을 놓을 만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배틀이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은 일단 맞아요. 그러면서 임홍규 선수의 그 피지컬을 이용한 지금 문어발식 멀티, 그리고 모든 지역에서 다 관리가 되고 있는 병력 움직임. 자, 네.
남북전 양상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아까 이재호 선수가 라인이 어떻게 돼 있냐면 요렇게 돼 있었어요. 요렇게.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저그가 좀 다 몰아냈죠.
북쪽으로 좀 물렸죠.
예, 저 테란이 지금 약간 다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 이게 저그가 지금 게임을 좀 잘 풀어나가고 있다는 거고.
예, 예. 자, 그리고 배틀이, 오, Scourge! 말씀하신 다수의 Scourge!
네, 한 방이기 때문에.
예. 일단 배틀은 요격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battle cruiser. 아, 진짜 온 맵이 거의 다 꽉 찼어요.
네. 꽉 찼어요.
유닛들로 막 멀티로.
자, scourge. 다수의 scourge. 야, 이게 확실히 공일업이 돼 있어서.
예. 아, 둘 다 잘합니다.
<clears throat> 네, 엄청납니다. 그리고 vessel 다수 또 유지 중이고요. 여기서는 barracks 위주로, 그러니까 탱크 뭐 이런 걸 찍지 않고 battlecruiser 업그레이드 찍어주면서 vessel battlecruiser marine medic 움직임으로 게임을 좀 풀어나가겠다. 근데 큰일 났어요. 지금 임홍규 6가스 먹었습니다.
아, 정말 콸콸콸콸!
6가스.
예.
아, 6가스면 어마어마해요. 근데 vessel도 많아요.
Vessel이 현재 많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Vessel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이재호 선수. 아,
이게 또 아까 챔버를 깨놔가지고 좀 방업이 좀 늦거든요.
예.
요 점도 조금 이제 작용하고 있고요.
병든 소를 만들고 있는, 이제서야 plague가 좀 뿌려지네요.
네.
자, 방 5업이 됐습니다. 울트라. 오겹살이 된 울트라.
야, 진짜 이거 너무 잘해가지고. 아, 근데 임홍규 선수가 진짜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냥 진짜 너무 잘해요.
운영이요. 예.
너무 잘해요.
한 20분대에 정말 극강인 것 같아요.
네. 아니, 미쳤어요. 이게 한 명이 하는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항상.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아, 너무 지금 좋은 플레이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재호 선수가 자신의 장기대로 정말 단단하게 정상급의 운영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그가 늘어나는 멀티, 그리고 이게 풀어나가는 경기 능력이 너무 뛰어나 보이고요.
아, 이거 누가 이길지 참.
입구 쪽에 심시티를 command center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Vessel 쪽에 예,
자, 그러면서 이제 임홍규 선수가 조금 시비를 걸고 있죠. 이제 라인이 또 위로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렇죠. 반격. 예.
그 이재호 선수는 어떻게든 지금 육가스는 좀 말려야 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예. 자, 이제 임홍규 선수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방 5업돼 있는 울트라와 함께 이제 공수가 전환됩니다.
네.
Command center, 더블 command center로 막고 있는 이재호 선수.
뭐 먹을 게 없는데 요거밖에. 예, 일단 두 개 지었습니다. 하나는 취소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비싼 바리케이트네요.
네. 아, 근데 이제 저그가 인구수가 200이 찬 상황에서 이게 만약에 가스 세이브까지 된다?
쏟아내죠.
<laughs> 이건 지옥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단순 마린 메딕으로는 제압하기가 힘들어져요. 야, 그러면서 vessel까지.
Vessel도 하나씩 둘씩 떨구기 시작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
아니, 이재호를 이렇게, 예.
목덜미 조금 잡는 것 같은, 멱살 잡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 야, defiler 하나까지. 그러면서 이제 이재호 선수도 반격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병력이 너무 많아요. 다 나와 있고요. 자, swarm.
그러면 12시가 위험해집니다. 이재호 선수.
야.
울트라와 저글링이 12시 쪽으로 치기 시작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
잠깐만요.
이게 뭡니까?
예.
예.
막 요 정도면 좀 이겼다고 생각할 수 있죠. 일단은. 자, 지금, 아.
또다시 센스 burrow 임홍규 선수.
아니, 이게 지금 다 보고 있는 거잖아요.
말이 쉽지.
예, 말이 쉽지.
이 경기 수준이.
자, 테란 힘 빠졌죠.
자, 이제 11시에 단절됐습니다. 예.
와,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뭔가 이게 한꺼번에 확 테란이 빠졌다기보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여기까지 상황이 왔지?
그러니까 정말 잘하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져 있어.
예. 그러니까 안 뚫리고. 그러니까 임홍규 선수가 진짜 잘 막은 거예요.
와.
자, 역습을 가하는데 굉장히 아파 보입니다.
네.
야, 이재호 선수를 이렇게 뒤흔드는 선수가 찾기가 힘든데.
와.
G! <laughs> GG! 임홍규 오늘 미쳤습니다.
와, 이거는 정말.
네. 자, 임홍규 선수가 1경기는 3분 만에 끝내더니 2경기는 23분여 만에 정말 천하의 북재호를, 이재호 선수를 아주 부드럽고 유연하게 싹 받아넘기는.
와, 이거는 진짜 진짜 어마어마한 경기력이었고요.
예.
이거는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희가 굳이 이렇게 말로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이거 좀 뭐, 예.
이재호를 이렇게 완벽하게 장기전 가서 스무스하게 애기 달래듯이 말도 안 돼요.
<laughs>
임홍규 선수 제가 볼 때 bionic으로 후반에 이기려면 지금 이재호보다 더 잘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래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재호 뭘 못했냐고.
근데 가능? 가능?
아니.
불가능. <laughs> 저는 불가능. 이거 너무 잘해가지고요.
예. 이제 임홍규 선수와 김윤중 선수의 벤젠에서의 세 번째 경기 맛보시죠.